다큐멘터리 영화를 해주심으로 해서 젊은 애들한테 우리가 이렇게 더 심층 있는 그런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윤석열 후보가 그 정권을 받들겠다는 어떤 그런 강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렇게 젊은이들이 그쪽을 선택을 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사실 있습니다. 그런 우려 중에 이런 영화를 만들어 주셔서 좀 불식시키지 않을까.
젊은 친구들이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왜 이렇게 정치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지 정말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많이 봐줬으면 좋겠어요.
전두환 정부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는 그런 전두환을 추종하는 그런 분들을 이제 생각을 좀 바꿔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저희 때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지금의 20대들은 너무 모른다는 거에 저도 굉장히 위기감을 느끼고 딸들한테 보자 그랬는데.
김선생이랑 전두환이 약간 역사로 남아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직까지 그렇게 했다는 걸 영화 보면서 처음 알았던 것 같아요.
전두환에 대해서 20대, 30대가 제가 30대지만 20대, 30대 중에 모른다는 사람이 있다는 거에 굉장히 충격받았는데 이런 학교에서 제대로 전두환에 대한 이야기를 듣지 못한 아이들과 네, 저희 어머님 같은 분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중도라고 해야 될까? 보수, 진보라 할까? 이렇게 경계선을 왔다 갔다 하면서 혼돈된 분들의 60대 초중반? 이런 분들도 좀 같이 보면 인식이 좀 바뀌지 않을까.
광주는 그거는 총기를 들고 일어나는 하나의 그 폭동이야.
아, 여기 민간 소리 친구 보세요?
아드님을 죽인 당사자가 사과는커녕 그 집 앞에도 이렇게 갈 수 없는 그런 세상이 계속되리라고 혹시 상상하셨어요?
상상 못했죠. 잘못한 게 있으면 당연히 잘못했다고 사과할 줄 알았지. 그런 세상인 거는 몰랐다고요, 그전에도.
뭐 전두환 대통령이 정치는 잘했다고 얘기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거는 호남 분들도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광주 가서 물어보란 말이야. 왜 여기 와서? 전두환 씨, 경찰서 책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이건 뭐야? 당신네들은 전두환이가 좋지만은 나는 안 좋아.